흔들어 드릴게요. 흔들어 드릴게요. 이게 앞에서 보시면 약간 저지 느낌이죠. 근데 뒤에서 딱 보면 이거는 일명 여신 블라우스.
네네. 시폰.
끝자락. 아, 우리 감독님 센스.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. 진짜 이거는 네.
저 감독님이, 3번 감독님이 수지 씨 좋아한다니까요. 내가 봤을 때.
아, 정말 이 오빠 이제 감독님까지 영역이 넘어갔어요.
아니야. 눈 마주칠 때 보살 미소 나와요, 얼굴에.
<laughs> 감독님 건드리지 마세요. 저만 괴롭히세요. 자, 이렇게 요거 <laughs>
<laughs> 뭐예요? 왜 감독님 보호해? 되게 이상하네.
아, 웃겨. 요거 네이비 기본으로 갑니다.
아이고.
롤업 돼 있고요.
네.
스타일이 똑같은 게 옐로우예요. 약간 레몬하고 라임하고 있는 거? 제가 이거 입었어요.
이것도 이쁘다.
잘 흔드시네요.
태극기 힘차게 날려라. 태극기.
저기 약 좀 주세요. 이 오빠 약 먹을 시간 돼가지고.
나 마취총 좀 쏴줘. 이게 졸려가지고.
<laughs> 잠들어버려.
<laughs> 졸리니까. 그리고 이거 호일 블라우스는 우리 정설 선배가 이미용 방송할 때 <laughs> 되게 많이 입고 나온다?
예.
이거 되게 좋나봐. 하나 챙겨드려야겠어. 그리고 이거 혹시 미칠까봐. <laughs> 이것까지 같이 드려요. 정설 블라우스.